그래서 2, 3위전이 시작할 건데요. 준수랑 저랑 2, 3위전을 할 건데요. 3위는 딱밤을 맞아야 되거든요. 그리고 마법사 많이 소환하기 되고 이건 2부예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상자깡을 할 건데 그때 들어 크라운 상자에서 아 제발 안 돼. <laughs> 제발 제발. 얘 진짜 신중해야 돼.
야, 근데 솔직히 렉 걸리면
어, 그런 거 같아. 아, 근데 좀 소리 좀 줄이자.
렉이 너무 심해, 너 거.
아니, 네트워크가 불안정한 거야. 미안한데.
그니까.
와.
아! 봐봐, 너 내 말 맞지?
아씨. 제발 제발 제발. 괜찮아.
상자 잘 막아보는 거.
죽어도 괜찮아.
그런데 오!
아, 데스 데미지 아픈데? 아!
너 망했다.
야, 이렇게 간 거 아니야?
이렇게 하면 무조건 가.
504.
504.
빨리 천천히라도 가야지. 3법, 3만이요. 3법사하고 3법사하고. 아, 데스 데미지 또 맞냐?
벌룬에서 벌룬 기사.
아! 기사. 안 막아. 어, 안 막아. 왜 막아? 내 상식으로는
너 이번에 상크 당할 각이다.
아니야.
제발 예크도 돼.
오, 레벨 너무 좋던데. 나 3렙인데. 쭈쭈, 쭈밥이네. 밥접이네, 다 밥접. 나보다 1레벨 더 높아요? 장난 척하지 마세요.
잘 죽어! 다 죽어! 너도 죽어! 아, 너 이제 죽었잖아.
예?
아, 자연재가 못 고치는 거?
아, 제발 안 맞게. 안 맞는다, 안 맞는다.
아, 다행이네.
안 맞는다.
아, 다행이다. 아, 안 되네. 아, 하나는 깼다, 너도.
옆에, 옆에, 옆에. 옆에 가야 돼.
깔끔하게?
안 맞는다.
열심히.
그러게 말이야. 이렇게만 해도 그냥 없어져. 10레벨 레벨 좋네. 내가 레벨 낮은 건가?
응.
응. 너무 당연한 듯 말한다, 너.
아, 그러네.
못 먹을 것 같은데? 못 먹을 것 같아.
막아, 막아.
그래서 자기가 데스던지는 장난 아니었어.
와, 걸레. 걸레 했어야 되는데.
아하, 기분 좋다. 에그 간 것 같다. 후후.
아! 얘가 그 수직으로 안 가네? 그렇지. 끝났는데? 아! 이길 수 있었는데? 색깔 있었는데.
이번엔데?
어. 이제부터 룰을 바꿀 것입니다. 이긴 사람은 딱밤 맞기.
헐!
헐, 좋네! 근데 너야, 미안하다.
나
네가 맨 처음에 이겼잖아.
그래, 너는 우선 상태야.
뭐야, 넌 무조건 딱밤이야.
상태야. 아, 이거 없지. 니네 다 했잖아.
아이고, 이거 뭐야. <laughs>
아, 이거 2부고요.
아, 가지마. 아니, 같이 놀자. 아, 진짜?
가라 그래. 필요 없어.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.
뭐야?
진 사람 딱, 아, 이긴 사람 딱 맞기. 너무 좋은 생각. 솔직히 인정?
준수가 지면 <laughs> 나보다 못하면 나는 안 좋고 준수가 이기면 난 좋아. <laughs>
아, 빨리 어떻게 할 거야? 빨리 말해.
준수가 한 판을 끝난 뒤에 말하자.
그딴 거 없어. 그딴 거 없어.
끝난 뒤에 하자. 준수, 나 잠깐 물 좀 마실게. 혼자 가요.
지금 지우가 화장실 갔어요. 그래가지고 우선은 한 판을 끝내고 상자를 누를까고. 재현이는 말이죠. 지금 지우가 화장실 갔어요. 우리 하고 지금 이제 지우 코트도 연기를 못 볼 것 같기도 해서 살짝 불안하기도 한데 우선 어쨌든 무조건 이겨야 되니까 우선은 혈투는 관계없어. 혈투는 관계없고 이게 각이죠?
지금 이기고 있어.
이게 각이죠?
스크 못 가면 내가 이겨?
왜? 너 졌잖아, 넌.
아, 나 이겼어? 야, 스크. 야, 동점인데, 우리?
아, 또 동점이네. 아. 야, 3부 가나요?
갈 수도 있지. 조용현!
지후짱TV 한 번만 더 할게요. 또 동점이 나와가지고.
어?
동점이야. 한 판 더 해.
아. 하고 있어. 와우. 이겼다, 이거.
그럼 너하고 준서가 한 번 더 해?
응. 3부 갈 것 같아, 내 생각에. 마법사가 좋은 이유. 말해봐.
막.
의외로 말할 거 없다. 근데 난 말할 수 있어.
지금 골렘이 나왔네.
왠 줄 알아? 왠 줄 알아? 응. 어이구.
와, 진짜.
뭐, 봐봐, 쟤 수비도 쓰레기야, 쟤.
아, 이거는 진짜. 아, 아깝다.
아. 나도 아까 이길 수 있었어. 미안한데.
근데 넌 체력이 많았잖아.
조금만 시간이 더 있었으면 나 이겼어.
<laughs> 나 이겼어!
얘 거의 1초만 있을 때 그냥 이겼어.
나 진짜 1, 2초만 있었어. 나 이겼어.
내 생각에 3초 같은데?
이겼다?
야하!
이겼다?
야하!
이겼다?
기분 좋아!
퐁!
나 혹시 나 진짜 골렘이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못 막을.
그래.
난 막을 거야.
개념.
에릭서 좀 모으자, 모으자, 모으자. 고기, 볼로를 내가.
여기 딱 골렘 있다.
자식이 어디서 자식을 아는데 자식 알았어?
이 자식이 자석을 줬는데 다 저거 이 자식이.
아하, 역시 얼음 마법사는 참 좋아. 고기 방패, 어? 뭐지? 아, 어그로 끄는 거.
바로. 아, 잘 생각해.
아니, 뭐 이상하게 한 건데?
잘 생각했어.
아, 이 안녕이가 참 좋아. 이유 없어. 레벨 차이가 이런 거구나.
니네 엄마다.
아니야.
남다시 누구야? <laughs> 니네 엄마.
안 되겠지.
대박. 얘네 엄마야?
아니, 아니야.
병현이 엄마.
진짜?
아니야.
어, 진짜야?
아니야. 뭔 소리야.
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!
희망 있다. 희망 있다.
아니야, 없어.
나한테 희망 있어.
아, 일크라도 먼저 가야 돼. 야, 우리 또 동점하는 거 아니겠지? 초월백.
오!
내 화면이 좀 어두워진 것 같다.
내가 자꾸
응? 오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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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막아?
뭐야, 뭐야. 내가
응?
뭐 이상했어.
동점이다. 아, 근데 내가 또 이 트랩을 당하면 내가 망하는 거야.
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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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라. 아!
못
야, 또 무슨 뭐야.
아, 진짜!
한 가나요?
3부 갈 것 같은데.
요즘 세상에 100원으로 할 수 있는 건 있어. 아니, 우리 학교 월드마트에서 50원짜리. 없다. 또 진짜 같아.
혼자가 너무 못하는데? 야, 안 돼! 야! 야! 야, 이씨!
야, 에이크 바로 갔죠? <laughs> 에이크 바로 갔죠? 상크 바로 가나요? 인도 거치고요. 이겼다!
아니야!
야, 백년아 순식간에 상크. <laughs> 바로 상크 당했어.
아,
노래 상자 줬다. 오, 나 호그라이더 나왔다.
이게 몇 초 만에 <laughs>
양각좀 알지.
보너스.
이번 전설 안 나올 것 같다. 그렇지.
응.
당연하다. 아, 씨.
있잖아.
마지막!
안 나?
안 나와.
여기서 제발!
영웅, 영웅.
아, 토네이도.
어디 가?
그래서 지후짱TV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보석은 먹고 가야지.
구독 많이 해주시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